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박근혜 측근 유영하 대구시장 출마설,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조원진은 유영하 대구시장 출마 곧 입장 나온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대구 달성 입주 정치적인 뜻 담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지금 유영하 이 변호사는 어, 박근혜 대구 사저 가세연에 돈 빌려 샀다. 에, 시장 출마는 고민 중이다. 어, 이렇게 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네, 조원진은 유영하 대구시장 출마 곧 입장 나온다. 이렇게 에, 말하고 있고요. 네, 박근혜 지방선거 행보 조원진 조만간 할 것, 유영하 대구시장 출마도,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조원진, 어, 박의 오른팔, 어, 유영하 대구시장 출마 가능성, 어, 박, 어, 지원 유세 나설 수도, 네, 이렇게 에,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어, 박 전 대통령 사저 구입비 가세연 도움 차차 갚을 것이다. 유영하는 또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어, 지금 이, 어, 유영하 변호사가, 어, 과연, 어, 대구시장에 출마를 할 것인가? 어, 이 지금 뭐 예전에 십칠 대 국회의원 선거에 나섰다가 떨어진 경력이 있고, 이천오 년 당시 박근혜 한나라당 대표가 전략기획위원회 부위원장으로 발탁한 뒤부터 최측근으로, 어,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어, 어, 이게 이제 본인 뜻인지 출마가, 어, 대통령 뜻인지 그 부분은 조만간의 결과로 나올 것이다. 네, 어, 유 변호사가 출마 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다. 뭐 이렇게, 어, 의견들이, 에, 나오고 있습니다. 뭐 조원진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공화당이죠. 에, 그래서 지금 윤석열의 국힘에서 나올지, 에, 또 우리 공화당에서 나올지, 뭐 이러한 것은, 어, 구체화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아마 국힘 같은 경우에는 좀 껄끄러움이 있죠. 네, 에, 박근혜, 어, 전 대통령에 대한, 어, 수사팀장이었던, 어, 윤석열, 에, 그리고, 어, 그 악연 때문에, 에, 그리고 이준석이, 에, 박근혜 탄핵에 대한 입장, 뭐 이런 갈등들이 있기 때문에, 에, 여러 면에서 분석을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 우리 공화당, 네, 우리 공화당이 뭐 이번에도 큰 지지율을 얻지 못했는데요. 에, 국힘을 우리가 뭐 보수라고 보긴 좀 어렵죠. 네, 그렇다고 또 우리 공화당의 에, 그 지지율이나 입지가 너무 에, 얕은 것도 어, 사실입니다. 그래서 뭔가 여러 면에서 지켜봐야 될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에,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 뭐 정치적 그 입장, 에, 정치적 어떻게 보면 에, 명예회복, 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에, 유영하라는 이 측근의 어, 성공, 어, 그리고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원, 어, 이러한 것은 에, 충분히 있을 수도 있는 에, 그러한 일이다. 아, 아마 이제 사저로 내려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에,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뭔가 구체화되지 않을까. 그리고 어, 그럼으로써 우리나라 이제 정치 판도가 에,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